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역사상 가장 불쌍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손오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중에 각성되고 활동을 제대로 못한 영웅이 손오공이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손오공을 되게 안타까워하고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요즘 들어서 이제 리메이크를 좀 빨리 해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이제 의미로 이제 손오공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손오공 같은 경우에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센세이션 했었어요. 이제 관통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었고, 거기다가 자신의 마법력을 증가시켜서 데미지도 상승을 시키면서 분신을 소환을 해가지고 내가 죽어도 이제 분신을 통해서 앞에 또 어느 정도 보존도 시키면서 나도 다시 또 부활을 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생존력 면에서도 상당히 뛰어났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제가 관통 이야기를 잠깐 해드렸는데, 뭐 피해 면역이라든지 이제 뭐 마법 면역이라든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뭔가 관통이 아니면 죽이기가 상당히 좀 힘들었었어요. 근데 손오공이 짜잔하고 이제 관통기를 가지고 막 다 그런 애들을 죽여버리다 보니까 손오공 손오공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당시 손오공을 많이 이제 어떻게든 구하려고 해서 이제 사용을 했었고, 저도 막 뽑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거의 막 무과금으로 하다 보니까 저는 결과적으로 이제 손오공을 못 얻고 나중에서야 이제 얻게 되었었는데, 무튼간에 이제 손오공이 엄청난 활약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나왔을 당시만 하더라도. 그런데 이제 손오공이 나오다 보니까 사항에 대한 이슈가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에이스 그리고 손오공. 그러다 보니까 사항이니까 두 명이 더 나와야 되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상황은 누구냐 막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제 여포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약간 이제 손오공의 입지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줄어들게 되고, 그 이제 여포까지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게임의 주인공이 서왕이냐, 이 게임은 세븐나이츠가 주인공이다. 그래서 세븐나이츠를 리메이크 해달라라고 해서 결과적으로는 세븐나이츠 캐릭터들이 이제 리메이크가 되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 누디가 손오공을 제대로 저격을 하게 됩니다. 사실 손오공이 처음 나올 때만 하더라도 막 누디 같은 애들 다 찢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누디가 리메이크가 되면서 상당히 단단해지고, 거기다가 이 손오공의 단점이 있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신이 죽었을 때 2턴간 분신을 최대 4마리까지 소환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은 이제 분신도 다 각자 이제 턴제버프에 관련돼서 관리가 되는데, 이때에는 본체가 이걸 다 관리를 하고 있어서 본체한테 턴제버프 제거를 시키게 되면은 분신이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누디가 이게 이제 딱 돌격에서 <laughs> 자기 이제 사용 스킬을 사용, 공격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 딱 정확하게 손오공한테 가가지고 본체 손오공한테 가갖고 턴제버프 제거를 시켜버리니까 분신이 무력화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이제 손오공이 사실상 이제 무의미해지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막 지나게 됩니다. 이제 손오공 자체가 잘 안 쓰이게 됐는데, 뭐 이제 세븐나이츠 캐릭터도 리메이크가 되고 하니까 또 이제 고인이 되는 그런 이제 뭐 상황 관련된 캐릭터들을 다시 조금 리메이크 해달라는 이제 이슈가 생기면서 다시 한번 손오공이 리메이크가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손오공 진짜 리메이크도 정말 많이 시켜줬어요. 상황이라서 그런지 세븐나이츠가 되게 관리를 잘 해줬는데, 무튼간에 이제 손오공이 리메이크가 되면서 다시 한번 번쩍 뜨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이때는 이제 마법력이 아닌 피해량이라서 조금 아쉬웠지만 일반 공격에서 이제 관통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진짜 막 미쳐 날뛰는 그런 상황이 오게 돼요. 막 평타 때릴 때마다 관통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너무 아픈 거죠. 어떤 캐릭터 간에 너무 아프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손오공이 이제 자기 시대에 있냐 막 날아다니기 시작했고, 거기다가 이제 피해량 50% 증가였기 때문에 뭐 마법력을 증가시키는 그런 이제 패시브하고도 같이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나름 이제 손오공이 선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손오공이 나온 시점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구사항이 나오기 시작했고, 구사항 중에서 태호가 등장하면서 태호가 정확하게 손오공을 저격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손오공의 시대는 되게 빠르게, 정말 빠르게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다만 이 손오공 때문에 진짜 짜증났던 적이 있어요. 이게 손오공이 이제 관통으로 변경이 됐잖아요. 기본 공격이 관통으로 <laughs> 변경이 되면서 진짜 이거 깨는데 머리가 너무 아팠었어요. 요일던전이 다들 아실 거예요. 목요일만 되면 진짜 저 손오공 때문에 <laughs> 손발이 부들부들 떨 정도로 저 손오공 <laughs> 못 잡아와서 되게 힘들었어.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진짜 저런 공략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손오공이 일반 공격이 이제 관통으로 변경이 되면서 약간 진짜 짜릿한 그런 맛도 있었고, 또 죽을 때마다 저거 막, 아, 진짜 어떻게 깨지 어떻게 깨지 하면서 막 깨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무튼간에 이제 손오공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요일 던전에서 되게 트롤짓을 하게 되었고, 유저들이 정말 그 부분 관련돼서는 아직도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무튼간에 이렇게 이제 요일 던전에 사용이 되다가 요일 던전용으로 사용이 되니까 또다시 또 여론이 이제 손오공 이거 좀 리메이크 좀 해달라. 그래서 이제 또 시켜줍니다. 또 <laughs> 말이 안, 어떤 캐릭터는 한 번도 안 시켜주는데 손오공은 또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리메이크를 이렇게 또 시켜줘요. 그래서 이번에는 마법력 50% 증폭에다가 반사 피해에 대한 면역이 부여되게끔, 그 당시 이제 좀 반사덱이 나오면서 이제 반사덱을 이제 손오공을 한번 부셔봐라 라는 의미로 저렇게 이제 반사 피해 면역까지도 이제 부여시켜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거기다가 이제 2턴이 좀 짧았었는데, 그래서 이걸 3턴으로 변경이 되고, 뭐 지금은 뭐 4턴감, 5턴감이지만 이때만 해도 대부분이 다 2턴감이었기 때문에 2턴감을 이제 빨리 삭제가 되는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3턴감으로 변경을 하고, 거기다 이제 분신의 능력도 90%로 본체 90%로 올려줘가지고 좀 사용을 하라고 나왔었는데 이게 좀 진짜 애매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마덱에 사용을 하자니 마덱 메타도 그 당시에는 이제 속공 메타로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만능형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갈 좀 여지가 없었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방덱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방덱에서는 이제 마법력 50% 증폭을 어떻게 그거를 이제 효과를 줄 수 있는 영웅들, 그러니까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또 영웅들이 없었기 때문에 방덱에서도 사실상 좀 애매했었어요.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니아가 이제 리메이크가 되면서 시간 조작을 통해서 이제 손오공을 되게 멍청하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손오공 자체가 리메이크는 해줬지만 이때부터였을까요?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를 못하고 결투장에서 되게 무력하게 한 1주, 2주 천하 정도만 <laughs> 잠깐 사용했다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진짜 손오공 하면 좀 되게 불쌍한 그런 캐릭터가 되어버리는데, 이렇게 되게 불쌍한 캐릭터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사항 최초로 이제 손오공을 각성을 시켜주게 됩니다. 워낙에 이제 간 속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리고 너무 불쌍하잖아요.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캐릭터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사용이 되는데 손오공은 진짜 너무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손오공을 각성을 시켜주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제 어떻게 각성을 시켜주게 되냐면, 원래는 이제 손오공이라는 게 뭐 딜러 그리고 뭐 마덱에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캐릭터였다면 아예 이제 메타 자체가 너무 이제 오버딜로 변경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오버딜 상황 속에서는 만능형인 손오공이 버틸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는지 방덱용 딜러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덱에서 이제 손오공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사실 저도 이제 이때는 이제 손오공을 다 키웠기 때문에 썼었고 나쁘진 않았었어요. 근데 딜이 너무 강력해서 뭐 공덱이라든지 뭐 마덱이라든지 이 딜 자체가 이제 오버딜로 바뀌어가면서 이게 사실상 버티기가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서 저도 진짜 한 1, 2주 사용을 했나. 그리고 문제가 뭐였냐면은 손오공이 각성이 되고 좀 사용을 하게끔 만들었어야 되는데 바로 이제 <laughs> 블리치 콜라보를 하게 되면서 여기서 뭐 이치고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손오공이 완전히 묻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손오공의 각성에 대해서 나름 상황 최초로 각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슈가 돼야 되는데 이 이슈가 이제 콜라보 이벤트 덕분에 완전히 묻혀져 버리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손오공 자체가 이제 점점점 거의 진짜 한 2주 사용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2주 사용하고 다른 이제 메타로 확 변하면서 이제 손오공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더더욱 불쌍해진 그런 캐릭터가 되었는데, 이런 손오공을 나름 희망 고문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스킬 강화죠. 이번에 이제 3주년이래 이제 4주년을 맞이해서 이제 스킬 강화가 생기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손오공한테 이제 경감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나름 이것 때문에 희망 고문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잠깐 잠깐 이런 덱으로 사용을 했었죠. <laughs> 헬레니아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이것도 진짜 잠깐입니다. 한 1주 사용했었나? 1주, 2주 정도 사용했었나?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약간 완전하게 대세덱이 아니었고, 방덱에서도 이 방덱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진 않았었어요. 좋다라는 평가는 있었지만 조금 이제 오버딜을 버티기에도 애매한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실험 과정이 조금 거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대세가 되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갑자기 이제 팔라누스가 뿅 하고 나오면서 이제 손오공은 완전히 완전히 이제는 아무도 이제 언급을 하지 않는 그런 영웅이 이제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진짜 빛났던 영웅이에요. 근데 리메이크를 하면 하면 할수록 완전히 이제 죽수게 되고, 그리고 뭐 각성 후에도 내가 이제 드디어 각성을 했다라고 해서 뭔가 빛을 보려고 했으나 <laughs> 다른 영웅들의 그런 거에 의해서 완전히 묻혀버리고, 그리고 이제 뭐 각성 후에 이제 뭐 스킬 강화까지도 생겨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팔라누스까지 등장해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손오공에 대한 언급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처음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역사상 정말로 가장 불쌍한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포 같은 경우에도 나름 관속에 손오공하고 거의 비슷한 급으로 이제 관속이 있었지만 그래도 각성되고 나서 꽤나 오랜 시간 빛을 봤거든요. 그리고 에이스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린은 뭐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른 상황에 비해서도 비교하자면은 진짜 이거는 너무 <laughs> 초라한 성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들어서 더더욱 손오공에 대한 그런 이제 리메이크를 해달라는 여론이 많아지고 있는데, 저도 부디 리메이크가 되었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부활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등장하는 그런 손오공이 빨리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좀 약간 길게 손오공에 관련돼서 이야기해봤는데, 워낙에 오래된 영웅이다 보니까 좀 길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리겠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